이케아 기저귀 갈이대, 방수패드, 기저귀 매트 풀세트 언박싱 및 비교 영상입니다. 육아 필수템인 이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이동과 외출이 자유로운 이케아 풀세트, 아기침대, 기저귀 교환대, 출산 선물로도 최고예요. 앙증맞은 화이트, 블루베리 색상 중 선택 가능하며 간편하게 챙겨 어디든 떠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깜찍한 꼬마별 방수패드가 사십삼 퍼센트 할인. 국내 생산으로 믿음직하고 부드러운 방수 기능으로 아기를 쾌적하게 기저귀 매트로도 활용 가능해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피플레 프리미엄 기저귀 갈이대 파스텔블루 색상으로 산뜻함을 더했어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기의 편안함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캠캠 코펜하겐 휴대용 기저귀 매트 애슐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로 아기 피부에 좋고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쁘리엘르 순면 방수 패드가 파격 할인가로 부드러운 순면 감촉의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쾌적함을 선사해요. 지금 바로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